이천이십오 년 시월 구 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비트코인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집에서 녹음하는 게 아니고 외부이기 때문에 음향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는 이런 상황일 것 같으니까 양해 바랍니다. 비트코인 파동이 지금 D파가 내려오고 있는데요. 아직 이 파동 오연장 터미널 마감 파동이 아직 안 끝났습니다. 여기 A파, B파, C파, 그 다음에 D파를 내려오고 있는데 D파가 내려오는 건 알겠는데 여기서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모르겠어 가지고 제가 파동을 또 카운팅을 했습니다. 했더니 제일 마지막에 파동이 마감 파동은 나오는 거죠. A, B, C, D, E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감 파동이 나오면 에이비씨가 하나 더 나오거나 아니면 위에 터미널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또 위로 올라가서 터미널이 있는지 또 확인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니까 에이비씨로 내려와서 오연장 터미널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감했을 가능성이 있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마감을 하지 않았다면 여기까지가 A파가 되는 내부 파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기를 다 카운팅을 안 했거든요. 여기가 에이비씨인지 어떤지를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카운팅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A, B, C, D, E로 한 번 더 내릴 수도 있고요. 제대로 마감이 됐으면 여기서 끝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A파로 마감되면 여기서 끝났는지 더 내려갈지는 알 수가 없는데 만약 여기서 에이비씨라면 더 내려간다고 확실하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A파 표준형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마감을 했을 수도 있고 아니라면 다시 두 번 정도 적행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만약에 여기서 마감을 했다면 파동은 이제 마치고 올라가는 파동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에 여기서 에이비씨가 아니었다면 여기까지 만약에 A파라면 A, B, C, D, E로 진행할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여기가 A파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만약에 A파였다면 A, B, C, D, E로 진행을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오늘 파동 카운팅 하는 게 지금 너무 시간이 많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파동 카운팅을 영상 올리고 나서 제가 한번 해보긴 할 텐데 지금 당장 상황에서 여기 터미널이 있고 A파가 표준형으로 마감된 상황이기 때문에 마감되었을 수도 있는 상황으로 보고 일단 파동 카운팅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다시 적행을 하면 여기를 챙겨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적행을 안 하고 그냥 올라간다면 이대로 마친 거고요. A, B, C, D, A, B, C, D, E로 마친 파동으로 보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적행을 한다면 여기를 체크를 해야겠습니다. 만약에 여기가 표준형으로 마쳤으면 여기가 표준형이니까 A, B, C 하고 나서 다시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이 파동이 어떻게 되는지 다시 저점을 건드리는지 안 건드리는지 보고 이 파동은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초봉 카운팅 해야 되는 게 한 지금 꼭지점마다 카운팅을 하니까 전에 비해서 한 네 배, 다섯 배 정도 카운팅을 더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정확도는 올라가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자꾸 늦어지고 있으니까 그 점은 참조해 주시고, 어차피 리딩방은 아니고 어떻게 카운팅 하는지 알려드리는 게 목적이니까 궁금한 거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공방에 올려놓은 일 초봉 카운팅 하는 거 참조해서 보시고 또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